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저는 지금 미국 워싱턴 백악관 앞에 나와 있습니다. 백악관 앞에. 이 백악관은 트럼프 대통령 집무실입니다. 미국이 워싱턴으로 수도로 정해진 이후 가장 오래된 건물 중 하나가 바로 백악관입니다. 백악관. 독립전쟁에서 이 건물이 타가지고 이 건물에 하얀 페인트 칠을 했다. 그래서 그때부터 The President House, 대통령의 하우스가 결국 화이트 하우스가 됐다. 그래서 이 백악관이라는 이제 명칭이 있는데요. 이곳 트럼프 대통령 정말 와서 보면 골아프겠습니다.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 미국 대통령이라고 우리가 자칭 세계의 대통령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지금 김정은 북핵 관련해가지고 비핵화 문제를 둘러싼 여러 가지 지금 문제들, 또 이란 또 문제 나가가지고 중국과의 무역 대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미국은 한치의 양보도 없이 앞만 보고 달려가는 불도저 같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느끼는 부분들이 가장 무엇이냐면요, 미국이, 자유주의 미국이 어느새 좌파의 어떤 본거지가 됐다라는 시각입니다. 지금 서구 세계는요, 서구 세계는 지금 오히려 사회주의화 되어 가고 있고, 또 사회주의를 꿈꿨던 나라들은 지금 해방 이후 전부 다 자본주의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사회주의 국가는 자본주의를 추구하고 있고, 자본주의 국가는 사회주의를 더 열망하는 국민들의 이중성 모습이 이 미국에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오죽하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유엔 연설에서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사회주의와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된다. 사회주의는 많은 사람들을 고통에 빠뜨리고 있다라면서 사회주의와의 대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아마도 미국의 현 사태를, 현 어떤 실태를 보고 트럼프 대통령이 있지 않느냐. 그 사회주의와의 어떤 대전쟁에서 가장 따끔한 국가, 가장 하나의 그 국가는 바로 대한민국인 것 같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자유를 너무나 누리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 10개 10이고요. 우리 어떤 미국과의 비교할 수 없는 주거환경, 또 여러 가지 인프라 등은 거의 미국 선진국가인 미국을 압도할 정도로 상당히 발전이 돼 있는 대한민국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에서 어떻습니까? 대한민국의 건국을 부정하고 대한민국의 어떤 누릴 수 있는 혜택들, 박정희 이승만 정권 시절에 내려왔던 혜택과 산업화의 모든 것들을 적폐로 몰아붙이고 거기서 지금 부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서 대한민국은 지금 좌파와 또 우파 간의 견해와 갈등 차이가 너무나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제 뒤 화면으로 보면 미국의 어떤 좌파들이 특정 단체의 어떤 단체인지 모르겠지만요, 이 백악관 앞에서 텐트를 치고 지금 시위를 하는 장면입니다. 텐트, 이 텐트를 보니까 여러분 생각나지 않습니까? 마치 이 텐트가 제가 볼 때는요, 제가 볼 때는 이 텐트가 이 텐트가 제가 볼 때는 대한민국 광화문 광장에 떠져 있는 촛불 시위 텐트가 비슷한 느낌이 들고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봅니다. 근데 이게 여기에 흥미로운 글귀가 있어가지고 제가 우리 애청자분들에게 하나 이 화면을 좀 보여주고 싶은데요. 이 흥미로운 글들이 무엇이냐면요, 제가 화면을 전환시켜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게 보면 미군의 주한 미군이 물러나야 된다. 미군이 물러나고, 그래서 여기에서 미군이